자동차 도장의 도료 종합적 분석. 라카 프라이머, 서페이서. 사용할 수 있는 경우 조건부 사용. 특정 조건이 충족될 때만 사용이 가능하며 이러한 조건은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다. 부분 보수 도장 터치업. 특히 실내 trim이나 엔진룸 안쪽 등 비노출 부위의 사용. 플라스틱 부품의 priming, sanding용으로 일시적으로 사용할 수 있음. 왜 일부 공업사에서 일액형 프라이머와 서페이서를 사용할까? 라카 계열은 건조가 매우 빨라서 작업 회전율이 높고 시간 절약이 유리하며 혼합 과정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해 초보자와 작업자에게 편리하다. 라카 서페이서는 부드러운 사포질과 우수한 가공성으로 표면 정리에 많이 사용되며 기존 작업 방식에 익숙해 고객 요구나 예산에 맞춰 관행적으로 사용된다. 자동차 도장 일액형 도료를 사용하면 안 되는 이유. 외장 전체 도장에 부적합, 변색, 박리 가능성이 있음. 우레탄 도료와의 호환성 문제로 도장층이 들뜨거나 균열이 생길 수 있다. VOC 규제 강화로 사용이 제한되거나 금지됨. 일부 공업사에서는 비용 절감을 위해 최적의 재료 대신 값싼 라카를 선택하는 경우가 있다. 라카 내구성 부족으로 내열성 내수성 UV 저항력이 약해 햇빛과 비에 노출되면 색바램 벗겨짐 등이 발생. 이액형이나 방청 프라이머보다 효과 떨어짐. 철판에는 부적합하다. 자동차 도장에 쓰는 우레탄 이액형 도료와 화학적으로 맞지 않아 도장층이 부풀거나 갈라질 수 있다. 전문 페인트 시스템과 미스매치. 자동차용 도장은 복층 시스템, 프라이머, 서페이서, 베이스, clear 순서로 이루어진다. 반면 라카는 이 구조에서 벗어난다. 자동차 도장에 적합한 대안 추천 제품. 이액형 도료와 삼액형 도료는 금속 부품의 부식 방지 및 접착력 강화, 흠집 보정 및 표면 평탄화, 금속, 알루미늄의 접착성, 부식 방지 우수함. 그러나 이액형 에폭시 프라이머, 이액형 우레탄 서페이서는 열 처리 과정이 필요하여 작업 시간이 오래 걸리고 공정이 복잡하다. 삼액형 LED 루미코트 옵티글로우는 빠른 건조로 99.9% 에너지 절감을 할 수 있다. 이액형 에폭시 프라이머는 VOC 배출량이 높아 환경 규제를 준수하지 않을 수 있다. 삼액형 프라이머 LED 루미코트 옵티글로우는 VOC 기준 420 이하로 유지하여 환경 규제를 준수하며 자동차 외장 도장에 적합하다. 또한 내구성이 뛰어나고 부식 방지 및 접착력이 우수하다. VOC 기준 충족 여부 확인 방법. 제품의 기술 자료 또는 안전보건 자료를 통해 규제 기준을 충족하는지 알 수 있으며 제조사에 직접 문의하여 확인하면 된다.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에서 출시한 LED 루미코트. 빠른 경화로 작업 효율성을 높여주는 삼액형 LED 도료를 적극 권장한다.